노화가 시작되면 가장 먼저 변화를 느끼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귀입니다. 예전처럼 또렷하게 들리지 않고 사람들 말소리가 뭉개져 들리거나 귀에서 삐 소리가 나는 증상이 생기기도 하죠. 오늘은 노화로 인해 생기는 대표적인 귀 질환인 난청과 이명에 대해 왜 생기는지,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 그리고 병원을 꼭 찾아야 하는 신호는 무엇인지까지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일부 노화로 인한 귀 질환의 종류. 귀 질환은 생각보다 다양한데요. 시니어에게 가장 많이 나타나는 질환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바로 난청과 이명입니다. 첫 번째 난청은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상태를 말하는데, 대부분 서서히 진행돼서 자신도 모르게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이명은 외부에서 아무런 소리 자극이 없음에도 귀에서 삐 소리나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상태입니다. 이 두 질환은 함께 나타나는 경우도 많아서 시니어분들이 겪는 불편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2부 난청의 원인과 진행 과정. 노화성 난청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청각세포가 퇴화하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특히 고주파수부터 점차 잘 안 들리기 시작하고 남성보다는 여성에게 더 자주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소리의 크기보다 말소리의 명확성이 떨어지면서 사람들과 대화할 때 오해가 생기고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3부 이명의 원인과 특징. 이명은 귀 안이나 머릿속에서 소리가 들리는 증상으로 노화뿐 아니라 스트레스 과로, 카페인 과다 섭취 등도 원인이 됩니다. 이명이 지속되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불안 우울감을 유발할 수 있어 그저 귀가 예민한 문제라고 넘겨서는 안 됩니다. 특히 수면 장애까지 이어질 경우 반드시 전문가의 진단이 필요합니다. 사부자가 진단 체크리스트. 다음과 같은 증상이 2개 이상 해당된다면 청력 검사나 병원 방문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 TV 볼륨을 점점 키우게 된다. 둘째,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대화가 잘 들리지 않는다. 셋째, 전화 통화할 때 자꾸 되묻거나 착오가 생긴다. 넷째, 귀에서 삐 소리가 자주 난다.
다섯째, 상대방이 말이 빠르다고 느껴진다. 여섯째, 대화 중 쉽게 피로감을 느낀다. 일곱째, 가족이나 지인이 청력 문제를 지적한 적이 있다. 5부 예방과 관리법. 첫째, 큰 소리를 피해야 합니다. 이어폰 볼륨은 최대 볼륨의 60% 이하. 일시간에 한 번은 귀를 쉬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합니다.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음식, 특히 오메가3나 항산화 식품이 도움이 됩니다. 셋째, 운동은 귀 건강에도 좋습니다. 가벼운 걷기 운동만으로도 혈류 개선에 큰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귀지를 억지로 파지 말고 청결하게 유지하되 자연 배출을 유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금연과 금주는 필수입니다. 혈관을 수축시키고 청각세포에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6부 치료법과 병원 진료가 필요한 시점. 만약 난청이나 이명이 일상에 큰 지장을 준다면 의사의 진단을 받고 조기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난청의 경우 보청기나 인공와우 같은 장비를 통해 생활의 질을 충분히 높일 수 있고, 이명은 약물 치료나 심리 치료로도 호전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는 병원 진료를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이명 소리가 점점 커진다. 귀에서 통증이나 분비물이 발생한다. 청력이 급격히 떨어진다. 어지럼증이 동반된다. 한쪽 귀에만 증상이 나타난다. 7부 마무리. 귀 건강은 단순한 청각 문제를 넘어 삶의 질과 정신 건강까지 영향을 줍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꾸준히 관리하면 노화로 인한 귀 질환도 충분히 예방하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귀 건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꼭 필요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